네, 안녕하세요. 데이입니다. 이번 예능덱 영상에서는 수속성 덱을 쓰는 덱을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딜러를 타나토스 할배죠. 할배를 이제 노멀만 이렇게 치기를 해볼 건데, 사실 요거 전에 수속성 딜러 하면은 딱 떠오르는 게 이제 카스미잖아요. 카스미를 써가지고 원래는 이제 카스미 딜러로 하고 이제 미리나 껴서 이제 딜러를 미리나 주고 요렇게 한번 해봤는데, 진짜 생각보다 딜이 더 안 나왔다 수준이 아니라 진짜 딜이 처참하게 나왔어요. 버프를 다 받고 이 카스미가 슬라를 올렸는데, 무기는 이제 물론 잘 챙겨줬었고요. 슬라를 올렸는데 데미지가 3000이 나오더라고요. 슬라이드 데미지가 너무 충격적이라 가지고 진짜 그거는 와, 진짜 카스미가 이렇게 딜이 안 나올 수가 있다는 걸 진짜 온몸으로 느꼈습니다. 그래서 한번 타이비로 바꿔서 한번 해봤는데 나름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하고 스킬 예약은 이제 요렇게 지정을 해놓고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요거 한번 가보죠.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타나토스 할배로 노멀만 때려야 돼요. 노멀 스킬만. 슬라 쓰면은 타할배는 딜이 오히려 더 깎이기 때문에 슬라 절대 쓰면 안 됩니다. 그리고 희한하게 그 타할배의 이제 노멀 데미지 자체가 이렇게 한 방 한 방이 높지가 않다 보니까 그 크리가 떴을 때 데미지가 오히려 줄어요. 이렇게 아까 노멀은 9500 나왔는데 크리 뜨니까 8600으로 줄었죠. 진짜 희한해요. 그래도 모건 덱보다는 딜이 좀 잘 나오고 카스미 덱보다도 딜이 더 잘 나옵니다. <laughs> 되게 놀랐어요. 이번 보스가 물론 이 슬라이드 방어력 중첩이 있어가지고 노멀 딜러도 나름 이제 써볼만 하다까지는 알고 있었는데, 카스미가 슬라디 3000밖에 안 나오는 건 진짜 그건 조금, 진짜 그거는 거의 뭐 culture shock 수준이었어요. 그래도 많은 나올 줄 알았어. 그래서 원래는 요거 하고 수속성을 찍고 광속성 이제 웨딩힐드 또 써볼 생각이 있었는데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딜이 안 나오게 뻔하기 때문에 할 필요가 없어요. 그 수속성 덱은 버퍼진이 되게 좋거든요. 수속성에 이제 별의별 아네모네도 있고 아네모네 스증댐도 있고 수답이 응원도 있어가지고 수속성 덱이 모든 속성 덱 중에서 가장 그 버퍼진이 좋은 덱인데, 여기도 이러면은 광속성은 볼 필요도 없어요. 이제 암속성에 프레이가 있으니까 프레이 정도만 해보고 속성 덱은 이제 거기까지 하는 게 딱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요 덱이 약간 힐이 안 되네. 지금 힐하는 애가 아네모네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좀 애매하네요. 이러면은 레오를 빼는 게 낫겠다. 레오를 지금 가속 주고 있는데 레오를 빼고 수다비를 가속 주는 게 나을 것 같아. 중간에 터질 거예요 이거. 그나마 이제 레오 드라이브에 저 해로운 효과 디버프 보호막, 똑같은 말 하잖아. 해로운 효과 디버프. 네, 디버프 보호막이 있어가지고 조금 이제 괜찮은 거지.
언제나 당신을 위해서.
수다비가 힐을 쓸 수 있게 가속 주는 게 낫겠네요.
만복의 왕님, 천하태평 하옵소서.
아니 뭐 상하 이제 완충도 있으니까 그렇게 하는 게 좋겠다. 방금 이제 수다비는 제가 약간 탭 좀 쳤습니다. 그래서 응원이 빠졌죠. 이번 레이드는 노멀 딜러들이 활약하는 정말 몇 안 되는 그런 레이드인 것 같아요. 보통은 슬라가 데미지가 더 잘 나오는 편인데 이렇게까지 안 나오는 레이드 진짜 처음이에요. 수다비는 좀 탭만 쳐야 되겠습니다. 아네모네 혼자 힐하기가 벅차네요, 너무.
힘이 되어줄게요.
아네모네 드라 받고. 레오가 아니라 끝났네? 나이아스였으면은 나이아스 드라이브에 힐이 있으니까 좀 괜찮았을 텐데 이렇게 한 370만 정도 나오네요. 또 모건 덱보다는 좀 정상적인 딜이 나왔습니다. 그래도 근데 진짜 카스미가 딜이 그렇게 안 나올 줄은 몰랐어요.
これが無限天心流よ。
일단은 다음에는 이제, 예, 수속성 예능덱 여기까지고, 다음에 한번 프레이 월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